안녕하십니까. 에이엠씨 뉴스입니다. 위에 생긴 암, 대부분 위암을 연상하기 마련이지만 GIST라는 암일 수도 있습니다. 발병률이 높지 않은 탓에 환자들에게 아직 생소한 희귀종양 GIST. 우리 병원 종양내과는 GIST 환우들의 삶의 질 향상과 최신 정보 공유를 위해 GIST 환우 모임을 개최했습니다. 바로 알고 함께 이겨내자라는 주제답게 이날 행사는 GIST 치료 종양내과, 외과 전문 의료진이 진단, 치료법, 부작용 관리 등 유용한 정보를 제공했으며 참석자들은 질문을 통해 평상시 궁금증을 해소했습니다. 강의에 이은 오후 행사에서 환우가 직접 연자로 나서 GIST 치료에 대한 투병기 발표를 통해 환자 보호자들에게 치료에 대한 희망을 전했습니다. 또한 종양내과 전문 간호사는 환자 보호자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치료 후 부작용 관리에 대해 강의했으며 정신건강의학과 홍진표 교수는 스트레스 관리 강의를 진행해 좋은 반응을 얻었습니다. 이번 GIST 환우 모임은 정보가 많지 않아 투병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환우와 가족들에게 자세한 치료 정보를 제공하고 친목을 다질 수 있는 의미 있는 시간이 됐습니다.